안녕하십니까. 어김없이 되돌아온 투자 잡학사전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성전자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애증의 삼성전자죠. 예, 저도 이제 삼성그룹의 한 금융 계열사에 근무를 해본 경험이 있으니까 또 삼성에 대해서는 또 알면 알고 모르는 건 또 모를 텐데, 저뿐만 아니라 한국 국민이 모두 또 삼성에 대해서는 또 애정도 있고 또 조금 선호를 덜 하시는 분도 있고, 그거야 뭐 개인의 선호에 따른 건데, 일단은 우리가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만약에 주식을 하나의 종목만 투자한다면 어떤 종목에 투자하시겠습니까? 라고 하면 상당 부분의 고객께서, 투자자께서는 삼성전자 이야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게 또 애증의 삼성전자 아닐까 싶고요. 다만 삼성전자는 우리가 좀 알아두면서 되짚어 보면서 한번 살펴볼 필요는 있겠다. 한국의 대표 주식이면서도 또 애증의 그 종목이기 때문에 일단은 지배구조를 잠깐 보시면 계열사가 굉장히 많잖아요. 뭐 이렇게 이제 계열사의 어떤 지배 순환 구조들이 있는데, 기존의 그 삼성생명이 사실은 삼성전자 지분을 좀 많이 갖고 있어요. 그래서 삼성생명을 통해서 삼성전자를 이렇게 하면 좋을 텐데 그게 쉽지 않았던 이유 중에 하나가 금산분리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금융자본과 산업자본, 쉽게 말하면 제조업과 금융업을 함께 하지 마, 이런 어떤 그 장벽. 왜냐하면 위험이 왔을 때 좀 이렇게 크게 위험이 연속적으로 번지는 것들을 막기 위해서 금산분리라는 정책 때문에 기존에 그 에버랜드라고 있었죠. 예, 실질적인 지주회사였었는데 그게 이제 삼성물산, 그리고 이제 제일모직, 이런 것들이 이제 삼성물산이고요. 그래서 제조 라인은 삼성물산을 통해서, 금융 라인은 아마도 삼성생명을 통해서 이렇게 양대 일종의 지주체제 형식으로 가지 않을까 싶은데, 뭐 지배구조가 어떻게 되느냐, 그거는 뭐 우리가 단순히 아니 그 부회장, 그렇죠? 예, 이재용 부회장님이 그냥 뭐 이렇게 그룹 승계해서 당연히 갖고 있는 건 아니냐. 하지만 이 복잡한 그 계열 관계 속, 그리고 그 투자 지분의 관계들 때문에 이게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니었단 말이죠. 그러면 여기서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삼성전자 지분이 이제 어마어마한 큰 이제 덩어리인데, 그 중에 이재용 부회장님은 몇 퍼센트 갖고 있을까요? 삼성전자 지분을 0.7% 갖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좀 의외지 않습니까? 물론 이제 그 이건희 회장님의 여러 이제 관계인들이 이제 21%를 갖고 있어요. 그러고 보면 그 21%를 가지고 전체적인 그 지배구조를 가지고 있다고 하니까 어떻게 보면 좀 약간 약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좀 걱정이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 삼성전자라는 한국의 최고 회사의 지분 나머지 절반 이상을 누가 갖고 있느냐? 외국인이 갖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요, 좀 안타까운 일이에요. 우리는 이렇게 좋은 회사 지분을 한국 사람이 더 많이 갖고 있었으면 저는 좋겠는데요. 외국인들이 50% 이상 갖고 있어요. 그런 걸 생각해 보면 우리가 왜 주식을 배척할 게 아니라 좋은 회사 주식을 개인들이 더 많이 투자하는 게 어떻게 보면 좀 더 그 전반적인 한국 그 부의 유출을 막는 하나의 방법이 되지도 않을까? 방법이 될 수도 있다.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돼요. 자, 일단 주가 추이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삼성전자 주가 추이를 한 20년 동안을 쭉 돌아보면요, 많이 올랐어요. 저점이 이제 이게 액분하기 전, 액면 분할하기 전 가격으로 그냥 환산을 하면 20년 전에 최저가 2,400원 정도 수준이었는데 지금 이제 5만원 중반대라고 보면 어마어마하게 올랐죠. 약 20배 정도 올랐습니다. 2020년 7월 시점으로 보면요, 20배 올랐으니까 어마어마하게 올랐죠. 예. 사람들이 꼭 그렇게 생각해요. 아파트만 돈 버는 줄 아는데요, 주식으로도 돈 벌 수 있었다는 거죠. 자, 그러면 그거에 비교해서 한국 종합주가지수라고 할 수 있죠. 유가증권 시장, 즉 코스피 주가 추이를 보면요, 오르긴 올랐어요. 그런데 20년 동안 보면 뭐 463포인트가 저점이었다고 보면 지금 2,500언저리, 그렇죠? 2,000의 중간 정도, 2,500까지는 안 갔구나. 최고점이 2,600이었고 2,200, 300 수준이 2020년 7월 수준이라고 보면 약 5배 정도 올랐습니다. 즉, 이 한국 종합주가지수가 오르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배율로 삼성전자 주가가 올랐다는 거죠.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역시 한국에 있는 여러 종목보다 가장 큰 종목이 삼성전자였고, 그걸 뭘 보여줬다? 주가의 성장으로도 보여줬다는 거죠. 그러면 제가 직접 모시지는 않았지만 제가 잘 아시는 분이 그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한국의 최고의 주식은 삼성전자다. 그러면 내가 주식을 한다면 삼성전자를 사야지. 그래가지고 모으셔가지고 와, 훨씬 더 많은 돈을 버셨어요. 아파트 사신 것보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있는데요. 주식은요, 세금이 굉장히 낮습니다. 심지어는 비과세도 가능해요. 세법상 대주주가 아니라면요, 비과세도 가능합니다. 매매 차익이. 그렇기 때문에 살 때 취득세, 중간에 재산세, 팔 때 양도세가 붙는 부동산보다 오히려 수익이 좋았다는 거죠. 그러면 복잡하게 뭐 이런 작은 종목들 살 필요 없이 삼성전자 하나만 사놨어도 돈을 벌 수 있었을 거라는 거죠. 그러면 일단 우리가 한국 최고의 주식이라는 삼성전자, 그 위상이 얼마나 대단하냐.
대표적인 게 D램이 있죠. D램을 보시면요. 메모리를 담당하는 D램을 보시면 삼성전자가 45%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거의 절반 가까이. 그리고 하이닉스를 보시게 되면 대략 30%가 조금 안 되죠. 이 둘을 합치면 70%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메모리 칩에 10개가 있다고 그러면 7개 이상이 한국 회사에서 만든 거죠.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 메모리 칩 시장이 얼마나 큰데, 물론 비메모리가 더 크긴 하지만 이 메모리 칩 시장에서 이 정도의 성과를 달성할 수 있었다는 것은 한국의 위상이 정말 대단한 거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특히 하이엔드 제품, 즉 고급 사양의 메모리 칩은요, 거의 삼성전자가 그리고 하이닉스가 석권하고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나머지는 마이너예요. 여기서 이제 조금 더 이야기를 해보면 과거에 일본이 이랬었거든요. 과거에 일본이 이랬다가 이게 한국으로 다 넘어간 겁니다. 한국이 참 대단한 나라인 거예요. 그렇죠. 일본은 이제 그 반도체 관련해 가지고는 이제 소재 이 정도 좀 남아 있는 거예요. 한국한테 다 뺏겼어요. 그 다음 한번 보실까요? TV. TV도 참 재밌는 거예요. 자, 보시면 삼성전자가 30% 언저리, LG전자가 16% 언저리잖아요. 그러면 이게 대략 절반 가까이가 삼성전자 TV를, 그 삼성과 LG, 그러니까 한국 TV, 그렇죠. 이게 사실은 이 소니가 있는데 이것도 재밌어요. 소니, 그러니까 LED TV를 제일 먼저 개발한 게 어디냐면 사실은 소니예요. 자, 근데 LED TV를 가지고 돈을 제일 많이 번 게 삼성과 LG예요. 재밌지 않습니까? 어쨌든 우리가 가전의 대표인 TV인데 이 TV마저도 뭐예요? 삼성과 LG, 그 중에서도 삼성전자가 꽉 잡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일반인들, 특히 이제 해외에 나가서 그 사람들을 만날 때 왜 우리가 속된 말로 국뽕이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그러면 다들 삼성 핸드폰 같은 거, 그 TV 같은 거 보시게 되면 삼성 TV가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딱 보면 이게 왜 굉장히 기분이 좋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들을 다 갖추고 있는 게 바로 삼성전자구나. 외국인들이 볼 때는 좀 의아해하는 것들이 바로 이런 것들이에요. 첨단 제품이 삼성 건데 이렇게 길을 가다 보면 아파트에도 삼성 마크가 찍혀 있다 보면, 아니 왜 첨단 그 IT 기기를 만드는 삼성이 로고가 아파트에도 있느냐 이렇게 오해하기도 하는데, 그거는 어떤 그룹사 체제를 잘 이해를 못해서 그런 걸 수도 있겠죠. 자, 그럼 삼성이 이것만 하느냐? 마지막으로 또 스마트폰이 있죠. 이 스마트폰을 생각해 보면 대단한 거예요. 우리가 우리 아이들 생각해 보세요. 스마트폰 잘 때도 이렇게 껴안고 자잖아요. 그리고 화장실 갈 때도 가져가고, 카드는 빌려줘도 스마트폰은 안 빌려주지. 그렇죠. 이 스마트폰 가장 중요한 IT device인 이 스마트폰을 삼성이 20%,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중국 회사 애플이 10% 중반대인데 이게 참 무서운 게 영업이익률은요, 삼성 화웨이를 다 넘어섭니다. 그러니까 이 이익 부분에서는 애플이 1등이고요. 발륨에서는 삼성이 그러니까 넘버원이다. 왜냐하면 삼성은 직접 제조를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스마트폰을 다양한 제품을 만들어낼 수 있을 거고요. 애플은 특화된 제품에 이제 집중하는 전략. 그래서 제조를 아웃소싱 맡기는 거죠. 이것도 참 재밌어요. 삼성과 애플, 나중에 최종 승자, 스마트폰의 최종 승자는 누가 될까? 저는 삼성이 결코 쉽게 물러서지 혹은 물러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혁신이 한계에 다다르게 되면 결국은 제조를 잘하는 사람이 이기거든요. 사실 메모리 칩을 일본을 그러니까 한국의 삼성이 일본 회사들을 이길 수 있었던 것도 바로 그거거든요. 세상이 이제 PC가 보급이 되면서 저렴한 메모리 칩을 원할 때 일본은 지나치게 기술 위주로 고사양으로 시장에서 요구하는 거랑 약간 떨어진 거죠. 기술이 최고, 물론 기술이 중요하긴 하지만, 그래서 시장이라는 것은 시시각각 변하는 거고요. 거기에 다양한 계열사 그리고 다양한 모델들을 갖고 있는 삼성이 결코 애플에 쉽게 물러서지 않으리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이런 것들도 한번 살펴보시면서, 자, 중국이 화웨이 등 굉장히 치고 올라오지만 때가 있을 거예요. 한계에 올 수도 있고. 그래서 자, 일단 보시면 삼성은 이렇게 우리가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 IT 기구부터 스마트폰에서 늘상 접하는 TV, 그리고 산업의 쌀이라고 하는 메모리 칩까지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IT device 기기 등을 1등을 담당하고 있는, 1등을 석권하고 있는 훌륭한 회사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왜 삼성전자를 세계 한국에서 최고의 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지 너무나 다 알고 있지만 또 한번 확인하는 자리가 되었죠. 자, 다음 시간을 통해서 또 다른 시간을 통해서, 자, 그러면 삼성전자를 이제는 어떤 주식 차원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